업무보고. 어제 있었던 환경부 업무보고에서는 국민이 체감하는 환경질 개선과 국민과 함께하는 환경정책 추구를 기본 방향으로 잡고 수질관리와 미세먼지 대책, 화학물질 유해성 정보 조기 확보 방안이 한 해 역점 정책으로 발표되었는데 2018 환경부 정부 업무보고 주요 내용과 앞으로의 과제를 말한다.
네, 이 환경부의 올해 업무 계획 가운데 국민이 체감하는 이 환경질 개선 과제와 또 이걸 정책을 어떻게 연결시킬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물 문제부터 살펴볼 텐데요. 현재 환경부에서는 각 지역별 이 물 문제 현안 과제를 위해서 어떤 대책들을 추진하고 있나요?
예, 물 문제는 국민들께서 우리가 마시는 이제 대기질 문제와 함께 가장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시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동안에 많은 정부를 거치면서 수십조의 예산을 투입했지만 일부는 좋아진 측면도 있지만 아직도 국민들께서 걱정하시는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4대강 녹조 문제라든가 또 주요 취수원의 수질오염 문제 이런 것들이 아직 해결되고 있지 않은데요. 많은 문제들 중에서도 지금 현안 문제는 몇 가지로 제가 좀 선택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대청호의 녹조 문제입니다. 대청호는 이제 취수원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매년 녹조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 녹조 문제를 좀 근원적으로 해결해야 되겠다 하는 목표를 저희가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낙동강 상류 지역의 오염 문제입니다. 낙동강 상류, 특히 이제 안동호 상류 지역 같은 경우는 중금속 오염으로 굉장히 그 지역 주민들이라든가 또 국민들의 우려의 대상이 되고 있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번 문재인 정부에서는 반드시 해결해야 되겠다 이런 의지를 가지고 저희가 접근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낙동강 하류의 그 하구뚝 문제입니다. 그 하구뚝이 갖고 있는 긍정적인 기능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이제 부정적인 영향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낙동강 하구뚝 문제를 포함해서 그 하구의 수질을 개선하고 생태계를 복원하는 이런 문제가 저희 환경부에 주어진 과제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세 가지 현안 문제 외에도 4대강 녹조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보 개방 문제를 포함해서 면밀하게 그 모니터링을 해나가고 있고, 또 올해 연말에는 그 보 처리에 관한 최종적인 결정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작년 안동호의 퇴적물에서 카드뮴이 검출돼서 전국에서 유일하게 매우 나쁨 등급으로 발표가 됐는데요. 좀 개선 방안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방안을 추진할 계획이신지요?
예, 안동호 상류의 오염 문제는 국내적으로나 또 국외적으로 봤을 때 매우 이례적인 곳입니다. 왜냐하면 낙동강의 이제 상류 지역인데 그곳에 그 제련소가 입지해 있습니다. 1970년대에 들어선 제련소인데 잘 아시는 것처럼 제련소는 그 중금속을 포함해서 많은 오염물질을 배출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설입니다. 그리고 또 그 안동호 상류의 또한 문제는 그 주변 지역에 많은 광산들이 존재했었는데요. 그중에는 아주 극히 일부 지금도 이제 가동되고 있는 곳도 있고 대부분은 지금 이제 폐광된 상태인데, 그 폐광 과정에서 많은 그 광물 찌꺼기들이 배출이 됐는데 그것이 잘 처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그 안동호 상류 지역에 많이 쌓여 있는 상태입니다. 그 비가 오면은 이제 그런 오염 물질들이 이제 하천으로 유입돼서 결국은 그 안동 그 호 내에 퇴적물 내에 이제 축적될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물고기가 폐사한다든가 또 왜가리와 같은 그 조류가 폐사한다든가 또 주민들의 건강에도 이상이 있다 하는 또 주민들의 목소리도 있었고 아주 심각한 상황인데요. 저희가 이 문제도 최소한 문재인 정부 5년 안에는 말끔하게 해결하지는 못해도 지금 나타나고 있는 문제들을 적극적으로 해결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민관 공동으로 조사도 하고 또 그동안에 이루어진 조사에 대해서 검증도 하고 또 추가적으로 대책을 어떻게 마련해야 될지에 대해서 논의하는 협의체를 만들었습니다. 주민들이 함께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 협의체에서 좋은 논의를 해서 최소한 3년, 길어도 한 4년 내에는 이 안동호 상류의 오염 문제는 심각한 부분은 해결하겠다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